여기야? 짠.
진짜 진짜 어이없는 거 알지?
얼굴만 하네?
응.
그동안 많이 걸어가지고.
음. 와, 뒤지게 많네.
알겠습니다.
<laughs> 건조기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옥상에 널었어요. 에휴, 옥상 그냥, 그냥 개판입니다. <laughs> 아, 그래? 나 아예 모르고 왔어. 몰라.
어, 뭐야.
안녕.
안녕하세요.
정아랑 더 배트맨 봤어요.
어, 이거 봐, 뭐, 앞머리 진짜 짜증나 죽겠어.
네, 정아 안경도 안 가지고 중간에 잤습니다.
드렁. <laughs> 근데 진짜 꿀잠이었어. 앞에서 막 근데 막 펑펑. 근데 아, 아 얘기하면 안 되겠다.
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막 중간에 하던데.
어,
아! 아, 얘기하면 안 되겠다.
어. 어쨌든 영화 다 봤는데 정아는 잠깐 집에 들릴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정아를 기다릴 거예요. 그럼.
봄이 선물 가지러 가는 거예요.
<laughs> 만나겠다. <laughs> 자. 오.
아, 근데 저 진짜 내가 얘기하느라 아무것도 못 먹었다. 어, 좋아, 좋아. 음, 뜨거워도 맛있네. 음, 이거 같이 먹으면 졸라 맛있겠다, 야. 야, 이야.
짱이야?
당장 먹어봐. 와, 맛있어. 먹고 술 땡겨.
음!
뒤집어지지? 졸라 맛. 일단 여기 오돌뼈 너무 맛있고. 사인 들으셨어요?
이야.
아저씨 말 좀 해봐.
아, 기다려봐. 이야. 아.
에이유. 잠깐만, 이것 좀 해주자. 여기야? 짠.
난 먹었는데. 호떡. 정화는 안 먹는데요. 아이고.
병균이 먹는 저 피하시는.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요.
버스 놓치는 영화.
어. 아니, 놓쳤다뇨.
저 정도는, 아니, 저 정도는 살 수 있거든.
그냥 보낸 거지. 아니, 내가 보낸 거지. 놓친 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정화 집에 갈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내 우산 귀엽죠.
그렇대요. 잉, 별로 안 귀여운데.
음.
<laughs>
근데 우산 이거 삼만 원 주고 사서 금방 잃어버릴 줄 알았걸랑?
어. 어.
근데 오 년째 쓰고 있다?
야, 우산은 비싸게 사면 졸라 애지중지하게 돼가지고.
그땐 철이, 그땐 철이 없었죠.
<laughs> 야, 오만 원이면 뭐.
패턴이 마음에 들어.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짜리 우산을 샀다.
아, 삼만 원. 아, 삼만 원이면 뭐 살만하지.
우선은 뭐. 근데 오 년째 써서 뻥 뽑았다. 새 우산 사주실 봄이?
응. 새우요? 난 제 우산도 그렇게 비싼 거 안 쓰는데.
이제 이 채널은 내 거야! <laughs> 히히, 어.
펼쳐봐라, 이 자식아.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
영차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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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을 해야 재밌을까?
아무 말도.
안녕하세요. 구독 좀 해주세요.
네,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야, 뽀로로다.
어른의 맛이다, 이게.
진짜, 지랄.
음,
맛있어? 야, 떡이 맛있게 생겼다, 야.
음, 음, 떡이 맛있다.
음.
사실 어묵이 없어서 두부봉을 넣어봤어.
아, <laughs> 쟤 뭔데?
너 두부봉 먹어봤어?
아니?
그냥 어묵, 어묵이랑, 어묵인데 생선살이랑 두부를 넣은 거야.
응. 해리.
아, 주인공 먹어, 주인공.
음, 음.
먹어봐. 과연.
음, 음, 음,
어때? 그냥 엄청 말랑한 어묵 같지?
음, 음. 맛있는데?
이거 부쳐 먹으면 맛있어.
음, 맛있겠네.
음! 음, 또 왜 이렇게 딱딱하지? 나만 그래?
딱딱하지도 않은데?
응?
더, 끄, 더 끓일 생각 하지 말아줘. 배고파. <laughs> 아.
내 친구가 나온다, 여기.
아. <laughs> 선생님 저기서, 아, 이번에 받은 게 저거냐?
<laughs> 응.
돈까스.
그럼 고심이 케이스 한 거 보면 이제 변태지. 어때?
음, 음,
따뜻해? 한 삼십 분 돌렸거든? 식었을 수도 있어.
음. 식긴 했는데.
이거 개똥똥한데?
맛있는데? 음.
음!
이거 겉에가 존나 맛있어. <laughs>
음! 음! 그 유튜브 좀 쩔지 않았어? 응? 돈까스 공장 나온 거?
뭐야? 안 맛있어.
아, 씨발 새끼. 진짜.
삶은 계란 안 먹는데. 술이 많이 먹어?
진짜?
어.
음, 미리 말하지. 이거 계란찜기까지 꺼내서 계란찜기까지 꺼.
<laughs> 몇 개 넣었어?
이거밖에 없어.
아, 그래? 술이 많이 먹어.
계란이 없어.
음. 미안하다, 야.
응, 또 오는 길에 사와야겠다.
음. 맛있어.
왜 삶은 계란 안 먹어?
원래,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도 그냥은 안 먹어.
그리고 요리에 들어가는 거 더 싫어해. <laughs> 냉면, 뭐 짜장면, 뭐 떡볶이 이런 거.
야, 나랑 냉면 먹으러 가자.
<gasps> 냉 나도 요즘 냉면 먹고 싶다 이상하게. 나 냉면 먹으면 사실 잘 못 먹거든?
야, 봄아, 너, 나도, 나도.
근데 요즘 먹고 싶어, 냉면.
너 평양냉면 먹어봤어?
안 먹어봤다니까?
그럼 가, 가자. 우리 둘 다 남길 수도 있어.
언제? <laughs>
우래옥 가자, 우래옥.
뭐 말해도 몰라. <laughs> 보비.
그 이름이 코인가?
응.
아, 옛날에는 우리 아들 덕분에 진짜 많이 봤는데.
<laughs> 나 진짜 아들인 줄 알아.
그럼 곤란한데?
뭐야? 왜 저래?
Happy Saturday!
<laughs> 예.
네.
야.
이게 알록달록한 거 모으는 건가?
<laughs> 진짜 어이- 진짜 어이없는 거 알지?
<laughs> 어쩔 수가 없었어.
<laughs> 나중에 내가 내가 놀랄 거 알았어. 미안한데 진짜 놀라지 마. <laughs> 하고 <laughs> 왜 제가 여기?
왜? 아유, 이거 배경색이 미스였어.
시발.
어때, 내 스티커 컬렉션?
어,
많이 붙이기도 했고 요즘 안, 안 썼어.
귀여워. 이 곰돌이 이름 뭐더라?
밤토리.
아, 밤돌이.
이 이름표도 있어.
에휴. <laughs> 내가 이슬 붙이면 어떨 것 같아?
<laughs> 불편한데?
<laughs> 짜증나.
어, 밤톨이 개 많아.
왜 이렇게 많아?
한때 여기 미쳤지. 이거 굿즈로 당첨돼서 받은 거야.
아, 엽다.
어. <laughs>
<laughs> 아, 존나 웃겨. 야, 죽어도 안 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댓글 이벤트 존나 참여해서 받은 거야. <laughs> 아무나, 아무나 못 받아.
<laughs> 하나도 안 썼는데?
조심히.
아, 고심이 귀여워.
아, 얘, 얘네도 귀여워.
뭔데?
크, 핑크, 띠발.
음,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띠발 뭐야?
핑루래.
나 사실 봐도 잘 모르긴 한데.
그치?
어. 아, 여기 다 써있네.
내가 추천해줄까?
아, 추천해줘봐요.
너 신맛 좋아해, 쓴맛 좋아해?
전 신맛, 탄맛이요.
그래?
어.
그러면 그래?
근데 요즘 신맛도 나쁘지 않아. 너무 탄맛만 먹으니까 이제 이게 좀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건 이대 노란색인데 파란색에 비해서 조금 더 산미가 있어.
응, 응. 음. 어, 이디야도 나뉘는구나. 근데 거기서는 원두 안 나뉘잖아. 그 이디야 매장에서는.
어, 그럴걸?
거기는 뭐 쓰지?
거긴 백 퍼센트 파란색이야. 왜냐면 그 매장에서 본 내가 이디야 탄맛 나서 좋아하는데 그 백 퍼센트 파란색이야.
그지? 어, 어.
이건 이것도 맛있어. 근데 내 입에 너무 약간 시다.
음. 또?
그리고 얘네 스타벅스는 그냥 전체적으로 다 써. 존나 탄맛밖에 안 나.
아, 뭔지 알지.
이제 스벅 캡슐 불매.
헉, 진짜?
어. 얘는 얘네 얘는 이거 커피 머신 살 때 사은품으로 왔는데 얘네는 탄맛 많이 나.
어.
그 나는 얘네 자주 먹어. 얘네는 진짜 뭐 타기 직전에 꺼내 마시고 얘네는 적절히 <laughs> 적절히 구운 맛?
아, <laughs> 그래?
당신의 선택은?
나의 선택은, 저의 선택은, 그, 수리가 자주 먹는다고 한, 그, 같이 온 친구, 네.
네. 아, 아, 얘네.
부탁드려요.
근데 솔직히 얘네 둘 맛은 비슷해.
네.
하나씩 먹자. 아이고.
수리네 집 침입. 에어프라이어.
공기가 바짝 들었어.
아, <laughs> 바짝 들었어, 진짜.
다이소에서 삼천 원에 get했어.
우와, 야, 개 큰데?
여기 위에는 얼음이야. 위에는 얼음이고 밑에는 보관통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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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지? 오, 알아.
이거 뭔지 알아? 난 이거 진짜 개 신세계다 했는데.
나 대전 살 때 이거보다 작은 거 있었어.
그래?
어. 이 스쿱도 따로 샀었고.
어, 그래?
근데 지금은 없지.
너 이거 어떻게 알고 샀는데?
그냥 나 커피 먹으려고 샀었는데? 나는 그,
그러니까 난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아, 진짜?
소민서 한 거야.
이거를 요렇게. 어? 안 들어갔는데? 내가 뭘 잘못했나? <laughs>
아, 이거를 봐봐. 이렇게 막혀 있잖아.
어.
이걸 제쳐야 돼.
아, 아니, 저기로 떨어지길래 얘도 떨어질까 무서워서.
안 떨어져.
오.
하고 확 눌러. 확 옳지. 확 옳지.
하고 이거.
응.
오. <laughs> 어때?
진짜 이거 사, 사서 꼭 먹는다?
아, 있으면 좋지.
응, 요즘 재택하잖아. 하루 두 잔씩 마셔.
많이 힘든가 보네.
<laughs> 캡슐 사야 돼.
많이 힘들다 보겠어.
아, 나도 만약에
야, 이거 근데 냉장고 넣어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지금 넣어놓자. 냉동실에 한번 넣어보자 지금.
냉동실에 이거 들어갈 만한 자리가 있니?
아, 그냥 그냥 먹지 뭐.
그래, 뭐. 그래, 뭐 얼마나 저기라고.
이야.
아, 또 가져다 줬대.
귀여워. 야, 만나겠다. 지린다. 나 근데 수리가 세계 사월에서 생각보다 적게 말하네.
왜 내가 <laughs> 열일곱 개 사와?
<laughs> 얘가 유니콘.
음, 음.
음, 음. 뭔지 모르겠으면 맛있다. 음.
근데 그냥 꽈배기인데?
까베기일까?
<laughs> 그렇긴 한데 너무 그냥 꽈배기인데?
그래서 그냥 그 그냥 까베기도 있거든? 시나몬 해가지고 그거 살까 하다가 수리가 왜 그딴 거 왜 사오냐고 할까봐 <laughs> 안 사는데도 살 거겠네.
응, 응. 맛있겠다, 그것도. 음. 야, 이거 크림치즈 올려서 먹어봐.
와.
음, 음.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야, 이거 뭔가 되게 소다 맛 난다.
응.
밑에 부분 빨간 부분 좀 다른 맛인가?
맛있어?
음.
음.
어, 맛있는데?
음. 음, 맛있다. 음, 음.
이건 뭐라고?
딸기 티라미수.
티라미수라고?
그렇게 써있던데?
뭐 티라미수 뭐 티라미수 뭐 가루라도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laughs> 근데 이름은 그거였어.
<laughs> 얼굴만 하네? <laughs> 음! 야, 뭔가 이거 존나 맛있는데?
존나 맛있어?
응.
아, 근데 이게 딱 이름만 봐도 존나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 심지어 딸기도 엄청 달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
<laughs> 계획한 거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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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맛있다.
음. 야, 졸라 맛있다.
<laughs>
음. 음.
딸기도 엄청 맛있는 딸기야.
음. 음. 아, 좋다.
논산 딸기인가 봐.
그런가 보다. 아, 이런 데서 논산 딸기 써줘야지.
그래.
딸기는 논산이지.
<laughs> 신경 쓰지 마. 너 가면 천천히 돌릴게.
안 가야지.
<laughs>
안녕. 슬이랑 같이 투표하러 왔는데 저는 타 지역이라 먼저 하고 기다립니다. 안녕.
이번 정류소는 양평 한신아파트
문 앞.
가끔 생각해.
숟가락으로 하나 살까?
나쁘지 않지. 응.
맞아?
맛있겠다. 응.
맞아?
어. 아까 써 있었거든?
진짜?
구백 원짜리 떡꼬치. <laughs> 힘들어.
왜? 왜 천 원도 아니고 구백 원일까?
모르겠어. <laughs> 음. 수리의 평은 조금 더 달았으면 좋겠다. 저도요. <laughs> 그럼 아니요.
야, 연유 사와. <laughs>
<laughs> 연유 사와 술을 시켜서.
야, 돈 줄게. 빵 사와. 산이 시켜서.
아. 저기요. 음. 음.
야, 범아, 너 진짜 홍대충처럼 생겼다.
근데 그거 편견이야. <laughs> 그거 내가 홍대 살아서 그런 거야.
근데 편견이지만 <laughs> 진짜
진짜긴 한데.
아무도 나한테 홍대충 같단 말 안 해. 어, 화장실 청소할 것 같다.
<laughs> 왔어?
어머, 청소 조린다.
그래야겠다. <laughs> 아유, 편안하다. 헉, 맛있겠다.
좀 한번 자르고 싶은데.
가위가 있지 않을까?
많다.
그치?
응?
맛있어? 음.
야, 고추는 살 안 찌지.
음.
오늘 많이 걸어가지고 살 못 쪄.
음. <laughs> 못 찌는 거야?
청소기 뭐야?
음. 아니야, 소리만 요란했던 거야.
응? 애기들 노는 것처럼.
웃다가 잘못 상추 삼켰어.
<laughs> 미안. 이거 고모, 이거 국물 미쳤는데?
삼켜버렸어.
와, 쿨한데? 존나 오봤어?
음, <laughs> 조금 오반데?
알았어. 조용히 할게.
어.
또, 또 웅이야?
<laughs> 짜증나?
어.
뜨거워? 응, 오늘부터 여행까지.
식당이랑 다?
응.
나한테도 오겠지. 나는 안반장이잖아. 정치권에서 하는 투표에서 부자들이 돼갖고
아니, 에이,
아니 그냥 공사청구 같은 게 공단에 공사청 계산되는
내가 그때 선이 형이랑 수환이가 만났거든. 수환이 형이 성열을 너무 너무 재밌다고 그런 얘기하면서 성열아. 근데 아, 여섯 살 네 살 후배, 여섯 살 네 살 후배, 후배의 남자친구, 여섯 살 네 살 후배의 친구를 나랑 옛날에 술 한번 했던 술 한번 되게 친했던 친구.